여기 아름다운 외모를 지닌 한 조각가가 있습니다. 거장으로 잘 알려진 그녀의 스승도 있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작품 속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다라는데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난해한 미술 작품을 유쾌하게 감상하는 법. 책 널 위한 문화예술입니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무릎을 꿇고 사랑을 속삭이는 남자, 그리고 자유롭게 그를 받아들이고 있는 여자. 이 아름다운 작품을 만든 사람은 바로 오귀스트 로댕. 맞습니다. 그 유명한 생각하는 사람의 로댕. 1889년 로댕의 신작이었던 이 조각상은 공개되자마자 난리 난리, 무슨 이런 난리가 다 있어, 완전 난리였다고 하죠. 하지만 이 찬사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표절 의혹에 휩싸이고 만 것. 에이, 로댕이 무슨 표절을 라고 생각했는데 어라, 1년이나 먼저 만들어진 신인 조각가의 작품하고 비슷해도 너무 비슷한 로댕의 작품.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로댕이 표절했다고 의심되는 이 신인 조각가가 바로 로댕의 제자였던 것. 무엇보다 당시 사람들은 로댕이 표절할 정도로 대단한 여성 조각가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신인 조각가의 정체는 오늘날 천재 미녀 조각가로 유명한 카미유 클로델. 아, 이분 일생이 영화로도 제작된 적이 있잖아요. 아, 이래봬도 내가 영화 프로그램 베테랑 진행자 아닙니까? <laughs> 그건 그렇고 24살이나 차이났던 로댕과 클로델이 알고 보니 오랜 연인 관계였다고요. 사실 어린 시절부터 조각의 재능을 보였던 클로델. 클로델의 아버지는 그녀의 재능을 알아채고 조각가 부셰에게 조각을 가르쳐달라 부탁했었는데요. 부셰는 클로델을 3년간 지도하다 파리로 떠나게 됐는데 이때 자신의 친구에게 클로델의 스승이 되어달라 부탁합니다. 이 친구가 바로 로댕이었던 것. 어린 시절 클로델의 천재적인 외모, 아니 재능에 반해 그녀에게 작업을 도와달라 부탁했던 로댕. 당시 로댕은 43살, 클로델은 19살. 로댕은 어린 클로델에게 반해 열렬한 구애를 했습니다. 그런데 로댕에겐 이미 30년간 만난 연인이 있었고 그 사이에는 클로델과 겨우 2살 차이의 아들도 하나 있었다라는. 아, 잠시만, 이거 이 사랑과 전쟁 아니야 이거 정말. 하지만 결국 둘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지트에서 함께 창작 활동에 전념하게 되는데 이 시기 로댕의 작품을 보면 클로델에게서 받은 영향이 뚝뚝 묻어납니다. 신기한 건 두 사람의 작품 형태는 비슷했지만 드러난 정서는 확연히 달랐다는 것. 누가 봐도 표절각일 정도 같은 형태와 구도지만 묘하게 클로델의 작품에는 서정성이 묻어나고 로댕의 작품에는 관능적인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지요. 하지만 사람들은 늘 그녀를 로댕의 여자라며 업신여겼고 안타깝게도 클로델의 천재성은 로댕 뒤에 가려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여기에 이미 가정이 있는 로댕과의 관계를 지속해봤자 상처만 받을 것이라 생각한 클로델은 결국 이별을 고합니다. 이별 후 더욱 작품 활동에 매진한 클로델. 그리고 이때 그녀의 걸작으로 꼽히는 중년이 탄생합니다. 하지만 무슨 일인지 그녀의 작품을 보고 분노에 차오른 로댕. 아니, 이 아름다운 작품이 도대체 왜 로댕을 화나게 한 걸까요? 알고 보니 사람들은 이 작품이 나이든 연인과의 의리를 지키느라 클로델을 외면한 로댕, 이라며 수군덕거렸던 것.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로댕은 클로델이 자신을 모욕하기 위해 만든 작품이라 생각했고 작품이 팔리지 못하도록 온갖 훼방을 놓았습니다. 하지만 클로델은 그저 운명에 이끌려 젊음을 뒤로하고 늙어가야 하는 인간의 생을 표현하려 했을 뿐이었던 것인데, 게다가 아무리 훌륭한 작품을 선보여도 사람들은 그녀를 로댕의 여자로만 생각하고 예술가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대중의 외면과 함께 점점 더 가난에 시달리게 된 불쌍한 클로델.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던 클로델은 작품을 부셔버리며 난폭한 행동을 보였고 가족들은 그녀를 결국 정신병원에 가뒀습니다. 나중에야 사람들은 그녀의 진가를 알아봤지만 클로델은 이미 30년간 병원에 갇혀있다 쓸쓸하게 세상을 떠난 뒤였죠. 지금 보니 그녀의 작품이 더 새롭게 느껴지는데요. 이처럼 예술 작품은 어렵게 느껴지지만 그들이 겪어왔던 인생을 따라가다 보면 그 어렵던 예술의 순간이 마음에 와닿는 것 같죠. 이 책은 예술이 막막하게만 느껴졌던 사람들에게 작품이 탄생하게 된 배경과 그 아름다운 의미들을 흥미롭게 들려주고 있는데요. 뭉크와 모네, 앙리 마티스 등 예술가들의 고난과 역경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인간은 고통을 아름다움으로 승화할 수 있는 위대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한편의 그림이 된 위대한 예술가 23인의 사생활을 파헤치다. 미술관에서 길을 잃은 사람들을 위한 가장 친절한 예술 가이드 책 널 위한 문화예술이었습니다.